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께서 오심이라는 어, 제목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 에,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오신 에, 그런 성탄을 맞이하면서 오늘 한 번 더 말씀의 은혜를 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 그리스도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셨고 왜 오셨고 어, 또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어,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삼 대 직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삼 대 직분이 있는데 세 가지의 직분, 중요한 직분이 뭐냐? 아, 이제 왕으로서 오신 거예요. 왕으로서. 그리고 어, 선지자로 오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도 여러 번 등장하는데 어, 대제사장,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오신 거죠. 그럼 세 가지 직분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이제 구, 그리, 그리스도의 에, 뜻조차, 뜻이 우리의 구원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어, 이제 왕으로 오셨다 할 때는 통치, 다스리심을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를 다스리신다. 그 다음에 선지자로 오셨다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거죠. 깨닫게 하시는 거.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시다 하시면서 어, 대제사장, 제사장. 예, 그러면은 제사장의 직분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길래 오늘은 대제사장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 어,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사람 중에 대제사장을 세웠죠. 예, 그러면 그 사람 제사장과 어, 예수님 대제사장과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것인가? 예. 우리가 이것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함께 성탄의 의미를 발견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보니까 또 성경에 보니까 멜기세덱이라는 그 용어가 나옵니다. 멜기세덱이 과연 무슨 말일까? 이게 멜기세덱 뭘까? 예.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조금 더 더 발견하고 깨닫는 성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대제사장이 어떤 직분인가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구약 성경에 보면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어, 제물을 가지고 오는 거죠. 양이나 소나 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은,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죄는 내가 지었습니까? 이 양이 지었습니까?
내가 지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죄의 값은, 죄의 결과는 죽음이고 사망이기 때문에 어, 죽으려고 하면 내가 죽어야 됩니다. 이 양이 죽어서는 안 돼요. 양은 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 대신 이 제물이 피를 흘리고 죽음을 어, 맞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에게는 두 가지 성품이 있는데 하나는 어, 사랑의 속성도 있어요. 모든 죄인을 용서하시는 사랑의 속성. 그런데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는, 죄는 용납할 수가 없죠. 그게 바로 공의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두 가지 속성이 다 만족이 되려면은 하나님은 한쪽 편만 들어서는 안 돼요. 죄 사랑하는 것, 사랑을 위해서 죄를 허용할 수도 없는 거예요. 또 죄를 허용하지 않는 것을 위해서 죄를 처단하는 것을, 제, 죄를 어, 이제 없이 하는 것, 죄를 미워하시는 것 때문에 우리 사람을 또 미워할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랑과 공의의 속성이 다 한꺼번에 에, 이제 충족이 되기 위해서는 죄는 누구든 누가 대신해서 그 죄값을 치러줘야 돼요. 그게 바로 구약 성경에는 제물을 갖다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는 내가 지었어요. 그런데 죽는 것은 누가 죽어요? 이 양이 죽는 거예요. 대신 나를 위해서, 나를 따라합시다. 나를 대신하여 이 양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죽는 것을 보시는 게 아니라 이 양이 죽는 것을 보면서, 이 양의 피를 보면서 내 죄가 사해진 것을 선포하시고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사랑의 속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는 그래서 반복적으로 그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사람 중에 대제사장을 세웠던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대제사장은 장차 오시게 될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그림자 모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탄절에 오셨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더 이상 구약시대에 드렸던 것처럼 그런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제사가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졌죠. 왜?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의를 이루어 주시고 구원을 완성해 주신 줄 믿습니다. 만약에 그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성탄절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여러분 양 한 마리씩 데리고 가지고 와가지고 비둘기 한 마리씩 가지고 와가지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럼 여러분 한 가지 여쭤볼게요. 그 당시 대제사장도 중보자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모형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대제사장은 자기 백성들을 위한 속죄 제물을 어 이제 드리는 그 중보자의 역할을 했잖아요. 그럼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대제사장 본인은 본인의 죄를 위하여서는 속죄제를 안 드려도 되겠네요. 왜? 대제사장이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제사장도 속죄 제물을 드렸다, 안 드렸다? 대제사장이니까 열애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자, 삼 절에 보세요. 삼 절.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제사장이 그런 역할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도 죄인이고 대제사장도 여러분 약함이 있고 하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속죄 제물을 드리는 것이 어떻다? 마땅하다. 그러니까 사람 대제사장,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예수님의 모형이고 그림자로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한 건 맞지만 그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죄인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과 다른 점은 뭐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죄는 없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실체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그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 오신 것은 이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단번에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구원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그게 그게 달라진 거예요. 그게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신, 그래서 여기 보면 멜기세덱이라는 그 나오잖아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다 이랬는데요. 이게 멜기세덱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그 창세기에 딱 한 번 나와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축복하면서 멜기세덱이 어, 이제 그 당시에 제사장이요 왕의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등장을 해요. 뭐 족보도 나오지 않고 부모가 누구다, 뭐 자녀가 누구다 이런 얘기가 없이 멜기세덱이 딱 등장해가지고 떡과 포도주를 어 그냥 저 가져다 주면서 축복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살렘 왕이라고 되어 있는데 살렘이 예루살렘이에요. 나중에 예루살렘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멜기세덱도 예수님의 모형이다 이 말이에요. 멜기세덱의 뜻은 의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의의 왕으로 의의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도 딱 한 번 창세기 십사 장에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단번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여러분 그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아브라함에게 주면서 축복했다는 것은 떡과 포도주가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보혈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참 대제사장으로서 단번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적 대제사장이 아니라 이제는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열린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대제사장으로 오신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제사장으로 오신 것은 또 하나의 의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왕은, 왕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스린다고 그랬죠. 선지자는 가르치고 깨닫게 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대제사장은 뭐를 속해주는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죄를 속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실제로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주셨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는 일에 속죄 제물이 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중보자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내 죄까지도 아신다 모르신다? 내 죄를 아신다 모르신다? 아시죠, 아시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죄를 알고 있는 그분이 나를 버렸습니까? 나를 취하셨습니까? 나를 여러분 책망하셨습니까? 나를 용서하셨습니까? 용서하셨죠. 나를 떠나셨습니까? 나에게 오셨습니까? 나에게 오셨죠. 여러분, 이게 위로가 되고 이게 은혜가 되고 이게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무조건 다그치고 혼내는 책망의 역할만 하신 게 아니라 선지자의 역할도 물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죄를 깨닫게 되면 책망이 되고 내 마음속에 죄가 드러나게 되면 여러분 부끄럽죠.
그런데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마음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죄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시지만, 우리의 약함과 상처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시지만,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구원하셨고, 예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나에게 오셨고 나를 받아주셨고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게 대제사장으로서 오신 주님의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뭐냐면은요, 우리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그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삼 일 만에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죠. 죽은 자를 살리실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했다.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께 여러분 그 구원을 위해 기도했다. 구원을 위해 기도했다는 것은 백성들의 구원, 우리들의 구원이죠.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 주님이 눈물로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제사장의 위로와 긍휼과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또 십자가에 죽이, 죽고 십자가에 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런 건 아니에요. 단번에라고 그랬잖아요. 한 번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성경 말씀 보여드리는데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아까 멜기세덱도 성경에 한 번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단 한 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고 멜기세덱은 여러분 모세의 율법이 있기 전에 성경에 나왔던 인물이에요. 예수님 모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에 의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니고 영원한 구원의 경륜과 구원의 은혜에 따라 우리에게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다시 한번 화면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믿습니까? 이게 진정한 대제사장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아시니까 우리를 버리시겠네요? 우리를 이제 상종도 안 하시겠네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것이 이제 성경의 다른 표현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성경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게요. 멀리 갈 곳도 없어요. 오늘 오 장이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바로 앞에 앞에 절만 보시면 돼요. 사 장 십오 절 말씀, 사 장 십오 절 말씀 사 장 십오 절. 자, 찾으셨죠? 성경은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성경은 가지고 다니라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찾아보고 읽어봐야 돼요. 우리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자, 뭐는 없으시니라. 우리를 아시는데 못 으시는데, 우리를 아시는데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죄악도 아시고 상처도 아시고 부끄러움도 다 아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칠 절에도 보세요. 육체에 계실 때 이건 성육신 했다는 거잖아요. 이 땅에 오셨는데 나를 아시는데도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 나를 도와주신다. 할렐루야. 나를 위로하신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유일한 구원의 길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은혜 받는 길은. 아까 읽으셨죠? 십오 절 읽었는데 사 장 십육 절 밑에 있는 말씀도 성경을 보면서, 성경을 보면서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할렐루야. 성탄절은요, 우리끼리 카드 주고받고 선물 주고받으라고 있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나의, 나의 죄악과 나의 눈물과 나의 상처와 나의 두려움과 나의 연약함을 여러분 해결해 주시기 위해 여러분 구원자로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끼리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그건 좋아요. 뭐 이따가 또 우리 라면 콘서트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뭐 카드 주고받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선물 주고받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격려하고 축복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먼저 있어야 될 것은 주님의 은혜가 먼저 있어야 되고, 예수님 사랑 안에서 그렇게 해야 되고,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의 감격 가운데 우리가 기쁨으로 성탄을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대제사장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위해서. 나를 동정하시고, 여기서 동정이라는 것은 알량한 인간적 동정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내 마음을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내 죄악으로 인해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의 연약한 그 처절한 그 암흑과 같은 여러분 두려움, 이것을 주님께서 아시기에 여러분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래요. 그럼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됩니까? 이게 바로 나와 상관이 있어, 있어야 된다. 나와 상관이 없는 이야기가 되면 안 돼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데, 그래 맞아, 나를 위하여 오셨어, 나를 위하여 오셨어. 여러분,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 사역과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이 나와 관계가 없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탄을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세요. 구 절에 있는 말씀, 구 절에 있는 말씀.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믿는 자에게, 택함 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다시 말하면 저를 따라 합시다. 나에게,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영원한이라는 그 말을 여러분들이 표시를 한번 해 볼 수 있으면 해보세요. 영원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라는 게 뭐냐? 유일하다는 뜻이에요. 유일한 구원이다. 그 다음에 완전한 구원이다. 그 다음에 취소되지 않는 구원이다. 취소되지 않는 구원. 부모 자녀 간에 여러분 내 자녀를 어, 태어나서 호적에 올려놨는데 내 자녀가 뭐 잘못 한번 할 때마다 호적에서 지우는 부모님 보셨습니까? 아무리 속상해도 내 자녀는 사랑하는, 한 번 자녀는 영원한 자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도 아무리 어떤 죄를 범하고 넘어져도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나오는 자에게 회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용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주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는 것은 영원한 구원은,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유일한 구원이다. 따라합시다. 유일한 구원. 자, 그 다음에 완전한 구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취소된다, 취소되지 않는다. 취소되지 않는 구원. 이게 영원한 구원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참 심각한 게 뭐냐면 요즘 종교다원주의의 영향이 교회까지 침투하고 있어요. 네, 교회까지, 교회까지. 뭘 믿어도 되니까 어? 다, 다 똑같이 천국 가는 거야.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부산은 기차로 가나 비행기로 가나 그거는 버스로 가나 부산 가는 건 맞아요. 그런데 구원은 달라요. 구원의 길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성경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좀 성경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도행전 직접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자주 이 말씀을 인용하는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어, 찾은 분들 중심으로 어, 백구십이 쪽 신약성경 사도행전 정도는 뭐 금방 찾으시죠, 여러분. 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대제사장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회개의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고, 지금 키르키즈 땅에는 우리 후원하는, 우리 동역하는 김기호 선교사님 메일을 계속 보내주시는데, 이 종교법이 더 막 강화가 되니까 예배조차 잘 드릴 수 없는 환경이, 그러니까 이게 다 사탄의 시험이에요. 그런 가운데서도 목숨 걸고 젊음을 바쳐서 복음을 전하러 그 땅 끝까지 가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우리가 안 믿는 사람들도 사랑해야 되죠. 라면도 주고 또 헌신도 하고 또 좋은 것도 함께 나누고, 여러분 사랑과 도덕과 윤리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 복음 없는 사랑이 무슨 소용이냐 이거예요. 복음 없이 윤리 도덕 아니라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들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먼저 출발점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윤리적으로 깨끗하고 도덕적으로 뭐 완벽해서 구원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고 보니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은혜를 받은 자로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고 싶은 용, 선한 욕구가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다른 길로 가는 사람들은 뭐냐면, 너 선행해라, 뭐 헌금 많이 해라, 뭐 열심히 해라, 착하게 살아라, 뭐 해라, 뭐 해라. 예. 자기 인간의, 인간의 공로만 자꾸 드러내면서 여러분 진정으로 중요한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의 이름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말씀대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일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높여야 되는데 다른 거 높이면 안 돼요. 다른 거 생각하면 안 돼요. 다른 게 주인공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우리 교회는 잘 아실 거예요. 부활절날 계란 선물 안 드립니다. 부활절날. 뭐 예수님 무슨 병아리입니까, 여러분? 이건 성경에도 없고 무슨 어떤 근거도 없는 그 다른 차른 다른 다른 간식 선물로 드리죠, 차라리. 그리고 성탄절날 산타, 뭐 루돌프 사슴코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만 높이고, 우리끼리 무슨 뭐 예수님 없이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기쁜 게 무슨 소용이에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명절 성, 성탄이 되더라도 먼저 복음이 있고 나서, 먼저 구원과 은혜가 있고 나서도 여러분 그 뭐 라면 콘서트도 있고 발표회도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여러분 그 성탄 캐롤, 아니, 성탄이 아니라 그 크리스마스 그 캐롤송에 우리가 유념해서 보아야 될 게 뭐냐면은요, 이 산타 할아버지를 막 이렇게 등장시키고 막 예수님, 예수님이 생각나야 되는데 산타가 생각나요. 아이들한테 벌써부터 이게 주입이 돼가지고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 가사 중에도 그런 거죠. 울면 안 돼. 그 노래 아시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애들엔 뭘 안 주신대? 아니, 자기가 뭔데 주고 안 주고 그러냐. 근데 그 뒤에 더 심각한 가사가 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아니, 자기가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죄악을 범해도 믿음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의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죄를 사해 주시는데, 그 가사 속에 교묘히 교묘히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성탄 찬양, 성탄 노래도 캐롤송도 여러분 좀, 좀 생각해가면서 우리가 해야 된다. 자녀들에게도 불러주고 해야 된다. 그리고 또 기가 찬 게 뭐냐면요, 산타 할아버지 나오면 똑같이 등장하는 게 뭐예요? 루돌프 사슴코래. 그러면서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이래. 아니, 예수님이 영원히 기억돼야 되고 예수님이 기억이 돼야 되지, 루돌프 사슴코가 길이 길이 기억이 된다는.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할 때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인지 뭔지 뭐 전혀 관심도 없이 여러분 우리가 나만 잘 되면 돼, 나만 응답받으면 돼, 나만 소망이 이루어지면 돼, 나만 높은 자리에 가면 돼, 나만 돈 많이 벌면 돼, 나만 윤택하게 살면 돼, 이걸로 여러분 성탄 분위기, 연말연시 분위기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왜 나만 나만 나에게 집중을 합니까? 주님이 대제사장으로 나를 위해 오신 것을 우리가 집중하고 생각하고 그 은혜를 깨달으면 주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동정해 주시고 여러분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위해 눈물로 간구하시는 주님의 기도가, 대신 중보자의 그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탄절이 되자.
여러분, 주님께 집중하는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위로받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죄가 속해지는 은혜의 감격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이 회복되는 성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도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함께 주 안에서 행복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라고, 주님 한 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인 걸 깨닫고 주님 한 분만 높이는 정말 우리 성탄에 또 성탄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 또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